나는 초등학교 때부터 방송 일을 하고 싶었어. 왜 그러냐면 주말 지나고 나서 월요일 아침에 학교에 오면 애들이 다 그 주말 동안 했던 예능 프로그램, 개그 콘서트, 1박 2일 막 이런 거 따라하고 그런 거 얘기하고 나면 월요일 없어져 있더라고, 학교에서.
맞아.
와, 이게 진짜 매력적인 일이구나. 그때 그 포인트를 느꼈고, 그리고 방송부 활동을 하면서 확실히 난 영상 PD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또 고등학교 가서 이제 유튜브도 보고 TV도 또 많이 보고 그러다 보니까 영상 광고가 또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 효과도 있고 되게 막 임팩트 있고 강렬하고 짧고 이런 거에 매력을 느껴서 뭘 해야 될까 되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우리 학교, 우리 학과에서는 또 이제 둘 다 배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 동시에. 그게 엄청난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우리 학과에 들어오게 됐어.
아, 나도 조금 비슷하게 원래 광고 분야에만 관심이 있었는데 점점 많은 영상들 보다 보니까 영상 분야에도 관심이 생겼거든.
어.
근데 딱 우리 학교의 그 미디어 영상 광고학과가 영상이랑 광고를 둘 다 배울 수 있다고 해가지고 우리 학과를 선택하게 됐어.
아, 그리고 난 그것도 있다. 약간 요즘에는 워낙 미디어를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을 정도로 되게 디지털 정보 시대잖아. 그래서 약간 저절로 미디어 분야에 관심이 생겼고, 이쪽 분야에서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학과에 오게 되었어.
나는 일단 촬영 편집 기초 스킬이랑 촬영 편집 활용 스킬 이 두 수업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이 수업이 포토샵이랑 영상 편집을 기초부터 실용적인 단계까지 배울 수 있어서 이 수업을 듣고 나면 뭐 공모전에 나갈 때나 다른 수업을 들을 때 엄청나게 도움이 되더라고. 그래서 이 수업이 가장 도움이 되고 기억에 남아.
어, 맞아. 나는 그 워크샵 수업도 되게 좋았어.
응, 어, 나도 좋았어.
우리 학과에는 국제 광고 워크샵, 그리고 국제 영화제 워크샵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잖아. 부산에서 진행되는 그 부산 국제 광고 영화제에 참여해서 다각적인 시각도 기르고 또 전문적인 실무 경험을 통해서 되게 성장할 수 있는 수업인 것 같아서 난 이거 좋은 것 같아.
음.
나는 아직 안 들어본 수업인데 이게 졸업작품 수업이거든. 우리 학과 졸업작품은 두 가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 광고 PT를 선택해서 발표를 하거나 신문이나 뭐 라디오, 영상의 매체를 활용해서 결과물을 내는 이렇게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난 아무래도 영상 쪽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1학년 때부터 이제 그 선배들이 뭐 독립영화나 드라마 찍는 거에 참여를 되게 많이 해서 도움도 많이 드리고 같이 막 촬영도 하고 뭐 발표 준비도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이미 들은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아직 안 들어봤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인 것 같아.
맞아, 맞아.
아, 일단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자 매력은 아무래도 신문방송, 광고 홍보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배울 수 있어서 멀티미디어 시대에 맞는 인재상으로 육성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것 같아.
맞지. 그게 진짜 큰 매력이고 아마 우리 학과를 고민하고 있는 그 예비 입학생분들도 이거에 되게 끌려서 우리 학과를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 싶어. 이게 공부를 하면서 느낀 건데 사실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광고 마케팅이랑 신문방송학은 가는 길이 좀 많이 다르거든. 내가 광고 마케팅도 할 수 있고 영상도 만들 수 있게끔 그렇게 커리큘럼이 짜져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배우다 보면 나중에 현장에 가서 내가 어느 역할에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더라고.
맞아. 그렇게 약간 미디어 콘텐츠의 기획부터 제작, 마케팅까지 이 전 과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우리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다, 매력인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우리 학과 미디어인의 밤이라고 학과 동문회가 있는데 이때 졸업생 선배들과 재학생과 교수님 이렇게 만나서 식사 자리도 갖고 하면서 친해지기도 하고 이런 자리가 우리 학과의 매력 중 하나라고 볼 수도 있다고 생각해.
거기 가서 이제 그 막 현장에서 영화 찍거나 드라마 찍고 막 이러시는 선배님들 만나서 가서 현장 일도 배우고 막 아르바이트 자리도 소개받고 되게 좋은 것 같아.
우선 나는 광고 기획서나 영상 관련해서 레퍼런스들을 자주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계속해서 자료들을 찾아보다 보면 현재 트렌드를 파악할 수도 있고 이렇게 보고 들은 게 많으면 아이디어도 풍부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자주자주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
맞아. 그리고 나는 책을 좀 많이 읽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왜냐면 공모전 하거나 뭐 팀플 하면서 사람들이랑 얘기 나누고 그러다 보면 확실히 책 많이 읽은 사람들이 툭툭 던지는 아이디어 중에서 되게 좋은 게 많거든. 근데 여기서 내가 말하는 책은 그 막 두껍고 그림 하나도 없고 글로 막 빽빽하고 이런 그런 책들 말고 그냥 뭐 내가 읽고 싶은 소설이나 만화책도 상관없고 그냥 모든 책을 많이 읽으면 언젠간 다 쓸모가 있고 도움이 되는 것 같아.
아, 그리고 되게 창의적인 활동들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 아, 여기서 말하는 창의적인 활동은, 아, 난 꼭 창의적인 사람이 되어야만 해. 막 이런 게 아니라, 뭐 영화도 보고, 독서도 하고, 전시회도 다니면서 약간 그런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다양한 시각을 쌓는 그런 활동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
맞아. 오히려 과제하다 보면 아이디어 생각하려고 혼자 집에서 있는 것보다 밖에 나가서 친구들이랑 수다 떨다 보면서 아이디어 생각나는 경우가 많더라고. 그리고 포토샵이랑 영상 편집 공부를 미리 해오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 미리 공부를 해오면은 그걸 무조건 학과 공부를 할 때 써먹게 되더라고. 그래서 그때마다 더 도움이 되니까 난 미리 공부해오는 게 좋은 것 같아.
아, 그리고 이거는 또 면접 보는 친구들한테도 되게 꿀팁인 게 이렇게 포토샵이나 이런 프리미어 프로 이런 자격증을 취득하고 연습해 놓으면 면접 볼 때 되게 큰 메리트로 작용하니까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
맞아. 그것도 다 중요하긴 한데 여태까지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얘기만 했다면 이제 하드웨어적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체력을 좀 기르는 게 좋지 않을까. 운동을 하던 뭔가 운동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다 영상 결과물도 그렇고 기획서 결과물도 그렇고 이게 뭐 그냥 내가 오늘 이 시간부터 이 시간까지 해야지 해서 끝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거든.
맞아.
확실히 결과물에 내가 얼마나 엉덩이 붙이고 앉아서 노력을 했느냐가 들어가는 그런 거기 때문에 체력을 좀 기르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방송 촬영 장비나 뭐 이런 것도 다 엄청 무겁거든.
맞아.
그거 막 들고 몇 시간씩 촬영하고 그러려면 운동을 해서 체력을 좀 길러놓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
미디어 영상 광고학과는 스마트 미디어 시대와 글로벌 시대를 이끌어갈 전문 역량과 실무 능력을 갖춘 미디어 컨텐츠 전문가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영상 트랙에서는 기자와 방송인, 컨텐츠 제작자에게 필요한 저널리즘, 커뮤니케이션, 대중문화, 미디어 산업, 미디어 교육 등 이론 교육과 함께 영상 기획과 제작에 필요한 실무 커리큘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광고 홍보 트랙에서는 광고와 마케팅 커뮤니케이션의 이론적 기초와 광고 PR 캠페인의 기획과 제작, 실무 능력을 체계적으로 교육해 현장에 강한 실용적 인재 육성을 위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창의력을 키우고 현장 경험을 익히기 위해 영화제와 광고제, 현장 견학과 현장 실습뿐 아니라 해외 워크숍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 영상 전공자는 기자, PD, 에디터, 영상 편집인, 아나운서, 웹 기획자 관리자, 홍보 기획자 관리자, 작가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광고 홍보 전공자는 광고 홍보 대행사의 AE, PD, 카피라이터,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기업과 기관의 홍보와 마케팅 부서 담당자, 인터넷 광고회사로 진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근래에는 미디어 산업의 경계가 해체되면서 콘텐츠 기획과 마케터, 커뮤니케이터, 컨텐츠 크리에이터 분야로 활발하게 진출하고 있습니다.
네, 수험생 여러분들 지금 많이 힘들고 지치실 텐데 저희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얼른 만나요.
자, 모두들 준비되셨나요? 즐거운 대학생활 지금 시작합니다. Ready, action!
Ready, action!